자, 오늘 해볼 친구는 누구냐 하고 봤더니 메스카키를 공주님을 상징하는 포켓몬이죠. 디안시. 오늘 한번 해보는 아까란 시간 가져가 보도록 할 겁니다. 이 친구 R기술이 원래 어떤 거냐면 패시브가 원래 하드록 효과가 굉장한 기술의 위력을 약하게 만든다 이거랑 메가진화 했을 때 프리즘 아머 똑같은 겁니다. R기술도 쌍두를 줬어. 매지컬 엑셀, 지오 컨트롤 줬더라고요. 지오 컨트롤이 사실 나쁘지 않긴 한데 두 턴 동안 한 번에 오르는 거라 살짝 구려요. 그래서 살짝 바꿨어요. 여기서 테라셀을 줬어요. HP가 꽉 차 있을 때 받는 데미지를 모두 효과가 별로이게 만든다. 차라리 프리즘 아머 이것보다 테라셀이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 R기술도 원래 이 드레인 키스를 기술 머신으로 배우는데 가지고 있는 게 편할 것 같아서 쌍두 말고 아싸리 특수형으로 가라고 드레인 키스를 줬고, 불꽃춤은 확률이 50%밖에 안 돼가지고 개구려서 그냥 플레어송으로 바꿔줬어요. 지어 컨트롤도 이제 약간 난 싫어해서 나비춤으로 바꿔줬습니다. 와, 원래도 개사기인데 쉴드까지 써서 게임 방송하니 방송이야. 그러니까 애초에 포켓로그는 사기치는 맛으로 하는 건데 사기를 못 치게 하는 거잖아. 그래서 강철 타입 기술을 맞으면 훅 가더라고. 지오 컨트롤도 솔직히 마음에 안 들고 매지컬 엑셀 줘가지고 쌍두형으로 쓰라는 것도 솔직히 마음에 안 들고. 그래서 아무튼 우리 테라셀 패시브 가지고 있는 디안시로 한번 해보는 그런 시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라라 치고 우리 디안시가 그래도 공격값을 보면은 엄청난 내구형입니다. 대신에 이제 스피드와 체력이 각각 50, 메가진화를 하면 이게 좀 반전이 돼요. 그래서 일단 최우선적으로 메가진화를 목표로 달려야 된다. 음지로 향하다니 무슨 소리입니까? 나 완전 개씹 양지 키즈 유튜버인데 뭔 소리 하는 거임. 피나이. 흑나숭 풀타입 기술을 받아도 테라셀 덕에 효과가 별로다. 로그볼템을 2개나 먹어야 되기 때문에. 한편 나비춤 한번. 강철이지만 전혀 무섭지 않죠? 왜? 형아 테라셀 이거 썬더볼트는 드레인키스로 바로 풀피. 뭐야, 못 잡네. 대단한데? 못 잡네. 코일도 플레어성으로 마무리. 오케이. 이게 못 잡는 게 좀 서운하네. 아, 메가링 개맛있고. 더블 플라즈마 다니면 나쁘지 않죠? 트레무기 때문에. 드래곤 타입은 전혀 문제 없다는 거. 요정의 깃털 오케이, 개맛있고. 확실히 디안씨가 체력 종족값은 낮은데 방어와 특방이 높아가지고 드레인 키스만 있어도 테라셀을 겁나 발동시킬 수 있다. 이게 디안씨의 최고의 장점. 진짜로 디안씨처럼 내구가 높은데 체력이 낮은 그런 친구들이 테라셀을 가지게 되면 개싹 개불이 돼버린다. 플레어송 한번 나갈까? 그렇지. 아, 근데 확실히 이제 슬슬 스피드가 애들한테 따이네요. 스피드 종족값이 50밖에 안 되기 때문에 슬슬 따이네. 성격을 조심 말고 겁쟁이를 지어줄 걸 그랬나? 어떤 포켓몬이 있었나? 디안씨는 6세대에 나온 거 아닌가? 내 입장에서는 나름 MZ 포켓몬 쪽에 들어가는 앤데. <laughs> 아크로마가 원래 나왔었나? 파세일 플레어송 좋았고. 강철이 전혀 무섭지 않은 디안씨. Let's go. 공주님 피부색이 왜, 뭐, 왜? 너 말해봐, 말해봐. 왜, 뭐, 왜, 말해봐. 피부색이 뭐 어때서? 야, 인어공주도 검은색인데 디안씨 좀 검으면 안 돼? 어? 아주 racist구만. 어? 야, 돌멩이가 시꺼먼 게 자연스럽냐? 사람이 시꺼먼.
제목 왜 이런 거야? 아니 그냥 평범하게 디안시가 말하고 있는 제목으로 지었는데 뭐가 문제야? 내가 그린 게 아니야. AI가 그렸어. 난 몰라. 금깨 취향 메스카키 이러네. 뭔 소리라는 거야? 아니 이 제목과 이 썸네일을 클릭하고 들어온 여러분의 취향이 이런 거 아니야? 나는 그저 생산을 했을 뿐이고 수요는 여러분이 하는 거지. 금깨가 싸면 시청자가 받아먹는다. 메모. 아니 맞는 말이잖아. 틀린 말은 아니지. 난 그저 쌌을 뿐이야. 먹는 건 니들이 하는 거지. <laughs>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썸네일, 아이 뭔 소리라는 거야. 이씨. 봤지? 썸네일 클릭하고 오는 니들이 이상한 거라니까. 생산자는 아무런 죄가 없어. 수요가 있으니까 공급을 할 뿐이야. 고릴타, 이건 나비초 한번 쓸게요. 어씨 반감. 오케이. 나비초 한번 추면은 고릴타 추월하거든요. 플레어송 딸까? 그렇지. 추아까 나비로사 브랑키스 맛있고. 플레어송 딸까? 여기까지 산다고? 오케이 나이스. 색깔이 너무 화려해. 알았다. 명상을 기술 머신으로 배우네. 델리버드. 개맛있고. 여기서 치유의 부정 먹으면은 회복량 10% 상승하죠. 됐으니까 나비초 한번. 겁나 아프고. 다시 드랭키스. 어이구. 오케이. 교체하겠죠? 독수 뭐야 이거. 씨 리셈 없다. 개사고. 리셈이 없어가지고 아주 사고라고 볼 수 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 씨. 특성도 심지어 지금 미라로 바뀌었고. 오케이 일단 컷. 드랭키스? 오케이. 얼탱이가 없네. 33드레 드랭키스 4배죠? 감사합니다. 마음의 물방울. 마음의 물방울 발라주고. 오케이. 오프라인에서 우리 요싱리스 바로 털을 수 있어. 나비초 한번. 바프 버텨주고. 나비초 한번 더. 나비초 한번 더. 오케이. 나비초 한번 더. 드랭키스 한번 박아. 드랭키스? 오케이. 딸깍? 그렇지. 속이 뻥. 흉추새 요싱리스 이 두 마리가 제일 무서워 진짜로. 이나이 고릴타 나비초 한번. 얼씨. 오케이. 플레어송으로 안 잡힐 것 같은데 일단 드랭키스 박아. 피해 회복해주고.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드랭키스. 오케이. 주악거 가블로사. 나비초 한번. 악. 오케이. 풀피. 우와 뭐야. 틀깨기구나. 나비초 한 번 더. 틀깨기는 좀 위험하네. 휴 살았죠? 교체하겠죠? 교체합니다. 나비초 한번. 오케이. 반컷. 딸까? 오케이. 개맛있고. 드랭키스. 오케이. 뽀뽀죠? 한번 더. 우리 레쿠자도 디안시 공주님 뽀뽀 한 번이면은 바로 정신 못 차린다니까. 디안시 나이프 떴고요. 디안시의 모습이 허세 허세. 아, clear body 아니어가지고 이제 랭크 다운 된다. 메가 디안시가 이제 특성이 매직 미러로 바뀌죠. 변화 기술을 맞지 않는다. 우리 그냥 디안시는 내구형이었다면 메가 디안시 같은 경우는 화력이 완전 높아지죠. 오 뭐야? 오 완전 다르구나 이게. 완전 달랐구나. 아 근데 난 개인적으로 이렇지 아닌 게 더 좋은데. <laughs> 나비추 한번. 물타기 기술 맞아도 테라셀 때문에 한번 버팁니다.
오케이. 바로 드레인키스 좋았고, 라티오스까지 좋았고, 다 잡아버리고. 이것이 디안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나비초 한번. 아니야, 고릴타 개사기. 플레어송. 잡았다. 와, 씨, 죽을 뻔. 아무튼 이겼죠? 그니까 허접 이러네. 나가. 플레어송 좋았고. 상대도 중전설 썼잖아. 상대도 카프 웃기기 썼잖아. 오케이, 오케이. 좋았고, 좋았고. 레쿠자 쟤도 뽀뽀 한 번에 가겠지? 못 가. 어이구. 아, 괜찮아요? 어? 어? 방금 Dragon Arrow 맞은 거임? 어? <laughs> 방금 쟤 Dragon Arrow 쓴 거 아니야? 나 페어리인데? 뭐지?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임? 무슨 일이야 이게? 나도 사기를 치니까 쟤까지 사기를 쳐버리네. 개혁가 미쳤고. 아이비도 오프라인인가 보. <laughs> 이러네. 사이노 하이. 나비초 한번. 어이구. 스피드가 따이네. 나비초 한번 더. 오케이, 나비초 한번 더. 오케이, 나비초 한번 더. 나비초 한번 더. 나비초 한번 더. 테라스 발동. 딸까? 오케이. 딸까? 딸까? 역시 디안시야. 좋았고. 이것이 오프라인 디안시 짱. 너무 일찍 끝나는데?